자, 다음 분은 어, 미팔군에 출연됐던 분입니다. 원래 성악을 전공했었던 분인데 부산의 원양어업 수산회사에 재직을 하면서 대표이사까지 하셨던 분인데 그러면서 노래와 조금 떨어졌었는데 이제서 또 이렇게 노래 도전하시는 분입니다. 인천에서 오신 현우 씨입니다. 조영남의 낙엽은 지는데에 도전합니다.
낙엽은 지는데 바람에 흩날릴 때 생각나는 그 사람 오늘도 기다리네. 왜 이렇게 그리워하면서 왜 이렇게 잊어야 하나. 낙엽은 지면 다시 온다던 당신 어이해서 못 오나. 낙엽은 지는데 지금도 서로서로 사랑하면서 왜 이렇게 헤어져야 하나.
낙엽이 지면 그리워지는 당신 만날 수가 없구나. 낙엽은 지는데.
역시 성악을 전공하셨는지 목소리가 너무너무 아주 달콤하고 감미롭습니다. 자, 우리 정원 선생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혹시 학교 선생님 하셨습니까?
아니요.
아, 아니에요. 요즘 이제 가수들이 이렇게 중후한 저음 가수가 별로 없잖아요. 사실 노래는 저음 가수 노래가 듣고 듣고 또 들어도 계속 들을 수 있거든. 고음 가수보다. 어, 역시 저음, 저음이 참 매력적이고 정말 좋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저음으로 노래를 하는 가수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근데 어르신 좀 마이크는 좀 갖다 대셔야지 남이 가사를 못 듣잖아요.
고맙습니다. 그렇지.
마이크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예.
아,
항상 마이크를
그것만 예, 좀 입에다 가까이 대서
예, 예.
예.
남에게 전달을 해야 되잖아요, 노래를. 근데 이게 안 들렸어요.
성악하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마이크를 멀리 드는 그런 게 있어서 아유, 예, 좀 그게 조금 아쉬웠다는 말씀하셨는데 오십일 년생이신데 어떻게 이제사 가수에 도전할 생각을 하셨는지요?
그렇죠. 바리톤, 소프라노. 예.
예, 그동안에 이제 직장 생활 쭉 하다가 이제 퇴직하고
음, 음, 음.
이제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한번 집에서 자꾸 나가라고 <laughs> 나가봐라.
어, 예. <laughs> 누, 누가요? 누가 사모님이?
예,
어이구, 집에 있는 게 얼마나 싫었으면.
추억을 한번 만들어라. <laughs> 그래서 나왔습니다.
아니 선생님 정말 좋죠. 이 나이에 내가 도전을 했다는 거 막 설레이고 기쁘지 않으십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친구들이 뭐라고 하던가요? 나간다고 하니까.
친구들은 아직 모릅니다.
<laughs>
아마 유튜브 <laughs> 보고 알게 되겠죠.
그래요? 친구들에게 한마디 하세요.
음, 어, 인생 항공길에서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음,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참여해서 어, 영광스럽고 또 실버아이TV 관계자 여러분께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신 데서 감사드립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나와 계신 유명하신 판정단 심사위원 여러분께도 <laughs> 존경의 말씀드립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분위기는 지금 거의 실버스타코리아 대상 받으신 분 같습니다. <laughs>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